지금 마침내 그 젠랜스 존제로의 1.3 버전 패치가 진행이 됐고요. 오늘 지금 서버가 열렸는데 이 영상에서는 좀 메인 이벤트인 바로 여기 있는 야나기를 한번 가챠를 해볼 건데요. 제가 근데 원신의 키니치랑 뭐 젠랜스 존제로의 이제 버니스랑 그런 애들은 싹 다 가챠 영상을 안 찍었고 지금 야나기를 처음으로 찍는 건데, 그 이유가 뭐냐면 키니치랑 버니스는 이제 확천이었고요. 지금 이 야나기 같은 경우에는 50% 확률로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안 나오면은 그냥 포기해야죠 뭐. 아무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나오려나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도전합니다. 근데 진짜 이 가챠 영상 자체는 완전 처음 지금 하는 거라서 어떻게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뭐 당연히 바로 나오진 않네요. 바로 그냥 다음. 아니 진짜 갑자기 근데 막 비틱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저 진짜 합니다. 정말 합니다. 한다고 했어요. 저 정말. 근데 안 될 것 같긴 하고요. 나와라! 비틱! 비틱! 진짜? 잠깐만, 진짜 30분 만에 나온다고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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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냐? 오는 거냐? 아니 그러면 이거 비틱이면은 영상 올리기 좀 애매해지는데 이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안 되지만 나오면은 나오려나요? 근데 제인 때도 운이 안 좋아가지고.
대공동 6과 부과장 츠키시로 야나기 인사 올립니다.
나왔네? 잠깐만. 아니, 좋긴 한데, 이러면은 영상 올리기 좀, 이거 맞아? 나오는 거 맞나요, 이거? 하지만 일단, 야나기.
야나기를 환영해 나는. 와, 진짜 대박이다. 세상에. 아, 그리고 제가 이거 전문은 그냥 넘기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 버니스를 보시면은 이거 보이십니까?
귀하를 위하겠습니다.
진짜 이 픽업 며칠 안 남겨두고 결국 질렀습니다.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야나기 전문은 그냥 넘기려고 합니다. 아무튼 와, 근데 진짜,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니까요 이거 야나기.
최선을 다해 서포트하겠습니다.
근데 야나기로는 왜 필드에서 돌아다니지를 못하는 거죠?
츠키시로 야나기, 명령 대기 중.
아, 좀 이렇게 해가지고 좀 보고 싶은데. 그러면은 야나기를 하려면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귀하의 명에 따르겠습니다.
야나기를 플레이 하려면은?
최선을 다해 서포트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BT기라서 진짜, 영상 올리기 좀, 좀 이상해졌어요, 그림이 지금. 어떡하죠? 이거 영상 올리는 게 맞겠죠? 그래도? 찍었으니까. 아, 저는 진짜, 이럴 줄은 몰랐는데, 저는 원래 안 나왔으니까 올리지 뭐 이런 느낌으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나와버렸네요. 근데 이렇게 될 줄 몰랐습니다. 솔직히 근데 젠랜스 존재로는 이게 진짜 게임이 진짜 잘 만들었다고 느껴지는 게, 아니, 잘 만든 거랑 관계없이 그냥 되게 괜찮다고 생각되는 게, 전용 무기가 없어도 여기 무기의 기본 외형은 바뀌지 않는다는 거. 그러니까 이 부분이 참 그냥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전용 무기 껴봤자 머리카락 색깔밖에 안 바뀌죠, 솔직히 말해서. 아무튼 와우 와우, 이것이 야나기. 와, 누구는 이 안경이 별로라고들 하지만 저는 뭐 상관없고요. 와우 와우. 근데 얘는 언제 키우려나요? 아, 되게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긴 합니다. 의도치 않았던 영상이긴 한데 결국 이렇게 되어버렸네요. 아마 근데 이제 나중에 라이터 나오면은 그때 지금의 업보를 다 돌려받지 않을까요? 지금 영상 녹화 다 하고 나서 발견한 건데 야나기를 선택을 할 수가 있네요? 아니, 선택을 할 수가 있네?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1.4부터는 이제 모든 캐릭터를 다 고를 수 있지만 지금은 그냥 지금 추가되는 캐릭터들만 할 수 있나 봐요. 아무튼 이 엄청난 발견을 저는 해버렸습니다. 결국 해버리고 말았네요.
와우. 역시 역시 야나기입니다. 진짜로. 아니 그니까 버니스도 물론 예쁜데, 근데 야나기는, 아니 야나기는 그냥 진짜 정말 정말입니다. 그냥 아무튼 정말 정말이에요. 버니스는 버니스고 야나기는 정말 정말입니다. 아무튼 그 정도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정말 와, 캐릭터 바꿀 수 있게 해준 거 진짜 너무 너무 대박이다.